안녕하세요. 개미특급열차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알트코인의 top tier 대장급 에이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이다는 카르다노의 기본 토큰입니다. 에이다 러블레이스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십구 세기 수학자로서 최초의 컴퓨터 프로그래머로 인정받고 시인 바이론 경의 딸입니다. 에이다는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제외한 수많은 알트코인 중 거의 대장급 top tier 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월 십팔일 기준 시가총액 오십삼 점 이조 원입니다. 일 세대 블록체인인 비트코인은 화폐로서 기능에만 충실한 코인이며 여기에 계약서 작성 등의 추가적인 기능을 더한 것이 이 세대인 이더리움입니다. 에이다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헌법을 정하여 해당 틀 안에서 변화를 인정하는 수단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즉 에이다 소유자는 프로토콜 변경 방법, 이해관계자 의도를 파악하는 방법, 파편화 가능성을 줄이는 방법 등에 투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출된 합의는 하드포크가 아닌 소프트포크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즉 에이다 소유자 의견을 수렴한 투표 결과를 소프트포크로 구현하여 민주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블록체인입니다. 카르다노는 우로보로스 지분 증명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안전성이 높은 것으로 평가받는 함수형 언어 하스켈 기반입니다. 이에 보안성을 갖춘 것은 물론 확장성이 뛰어나 많은 이용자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로보로스는 지분 증명 방식의 장점을 유지하면서 소수에 의한 지분 독점을 막기 위해 임의로 대표를 선출합니다. 기능 개선이 필요한 경우 하드포크가 아닌 오로지 소프트포크를 통해 업그레이드합니다. 프로토콜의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는 재무 시스템과 효율성, 확장성을 염두한 ecosystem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카르다노의 디지털 자산인 에이다를 보유, 전송하려면 다이달로스 지갑을 통해야 합니다. 이 지갑은 암호화된 개인키 및 비밀번호를 사용하여 malware 같은 보안 위협으로부터 지갑을 보호하며 페이퍼 인증서가 가능해 콜드 월렛에 넣을 수 있는 보안 옵션을 제공합니다. 다이달로스는 풀 노드 지갑입니다. 중앙에서 호스팅되는 타사 서버 없이 최대의 보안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이달로스는 윈도우, 맥, 리눅스에서 실행이 됩니다. 뉴스 피드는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통해 직접 다이달로스 사용자에게 뉴스를 전달합니다.
요로이는 카르다노의 가벼운 지갑입니다. 간단하고 빠르며 안전합니다. 고품질 코드, 철저한 테스트, 보안 감사 등을 통해 요로이가 완벽하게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개인키는 암호화되며 당사 서버 또는 제삼자 제공업체와 절대 공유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요로이 지갑은 분석 기능도 구현하지 않습니다. 지갑을 열 때 블록체인을 다운로드 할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즉시 거래를 보내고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이다는 비트코인 에너지 논쟁으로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언급한 친환경 코인의 대표입니다. 비트코인은 작업 증명을 사용합니다. 작업 증명은 단일 토큰을 생성하기 위해 마이닝 에이유를 포함하는 알고리즘입니다. 하지만 지분 증명 합의를 사용하는 암호화폐는 채굴이 필요하지 않아 적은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카르다노는 우로보로스 지분 증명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업비트 기준 지분 증명 방식을 사용하는 코인들의 종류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보겠습니다. 유월 십팔일 현재 시각 두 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일 점 삼 퍼센트 빠지고 있는 사천사백만 원 선입니다. 에이다는 현재 천칠백삼십오 원입니다. 다른 알트코인에 비해 많이 빠지지는 않았습니다. 에이다의 알에스아이 수치는 사십삼 정도입니다. 에이다뿐만 아니라 코인 전체 거래량, 수급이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에이다의 scam score입니다. 십 점 만점에 팔 점 사사 점이라는 아주 높은 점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에이다의 단점은 느린 개발 속도와 카르다노 씨이오 찰스 호스킨슨의 크고 작은 이슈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새로운 친환경 코인을 찾는다는 공식 선언이 있었고 투자자들은 새로운 도지코인이 나오길 기대할 것입니다. 에이다는 탄소 중립 코인이며 모바일 채굴 시스템이 잘 구동되어 있기 때문에 친환경 코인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들 중 top tier이며 대장격인 에이다도 관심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